유월절 사건을 통해 재앙이 내리지 않고 넘어갔듯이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재앙은 여러분에게 내리지 않고요, 넘어가는 것입니다. 유월절 사건을 통해 이스라엘을 괴롭히며 강팍했던 바로 왕이 항복했듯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사탄의 권세에서 여러분이 빠져나왔고 여러분에게는 사단을 이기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여러분에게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유월절 사건을 통해 고난의 노예 생활하던 애굽에서 해방됐듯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여러분은 지옥 배경에서 이제는 천국 배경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여러분의 신분은 마귀 자녀일까요? 하나님의 자녀일까요? 하나님 자녀. 여러분의 배경은 지옥일까요? 천국일까요? 영원한 천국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빠져나온 구원받은 성도들이란 사실을 잊지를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아직도 연약해서 넘어질 수 있지만 우리가 넘어진 곳도 어디냐? 방주 안이기 때문에 결코 멸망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연약할지라도 여러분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기 때문에 여러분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월절 언약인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붙잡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